자, 일단 내 거 직업부터 봐야겠다. 칼리, Void Rush, 잔상만 보일 정도로 한 방향으로 빠르게 이동한다. Void Blitz, 전방에 잔상을 수개 쏟아낸다. 아니, 이것만 적어놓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어. <laughs> Chakram Sweep 사용 중 가끔 Void Blitz로 취소가 되지 않는 현상 수정? 아니, Chakram Sweep 가끔 우리 막 삑 하고 날아가잖아. 그거 버그였어 이때까지? 오케이, 한번 테스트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마스터리코어 테스트 서버 공개날입니다. 일단 칼리부터 들어왔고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 야, 이거 열린 거 뭔가 어색합니다. 칼리가 이번에 Void Rush, Void Blitz, Hex, Chakram Split 이렇게 이렇게 받았죠? 기존이랑 어떻게 바뀐 건지부터 보자. 크게 바뀐 거 그냥 데미지만 증가했네. 이따, 이따가 범위도 한번 봐봐야겠죠? 그 다음에 블리츠. 아, 데미지가 줄었는데 네 번에서 다섯 번 공격으로 바뀌었어. 근데 이제 마스터 하면은 레벨이 또 에, 데미지가 오르겠죠? Chakram Split 다섯 번 공격하는 거 네 개 투척. 어, 그냥 이것도 데미지만 늘어났네요. 그래서 일단 러쉬 한번 찍어볼게요. 활성화. 오케이, 일단 활성화했습니다. 오! 오! 오, 뭔가 좀 더 무슨 블래스터 같다. 블래스터. 그 다음 타격 범위? 타격 범위도 한번 볼게요. 기다려봐. 아니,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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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좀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좀 살짝 위아래로 조금 늘어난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요새 그 와일드헌터 한다고 지금 감을 좀 잃어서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러네. 아, 이게 하단이 길어졌, 하단이 좀 그거구나. 일부러 점프도 높게 뛰지 말라고요? 아니야. 봐봐, 아, 낮게 하면 아래랑 가운데만 맞고 위에는 안 맞잖아. 그러니까 완전 좀 칼로 써야 되긴 해. 약간 이런 식으로. 범위가 상향되긴 했어. 상향되긴 했는데, 와, 근데 이거, 어, 어, 뭐, 나쁘진, 어, 범위. 어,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상단은 안 늘어난 것 같아. 지금 하단만 조금 늘어났어. 러쉬는 이제 범위가 증가했다. 러쉬 일단, 러쉬 일단 봤고요. 블리츠 한번 보겠습니다. 블리츠. 잔상이 원래 네 번 때렸는데 다섯 번 공격하는 걸로 바뀌었거든요. 싹. 지금 보이죠? 제 캐릭터 네 개 나온 거. 근데 얘로 쓰면 설마 다섯 개 나오나? 싹. 어? 아, 아. 아, 다섯 번 공격하는 잔상이 네 회니까 네 개가 나오는구나. 그냥 좀 문양 좀 생기고 데미지 증가한 게 끝이려나? 하면은 그런 이렇게 다섯 줄 뜨네, 다섯 줄.
<laughs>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 어, 아. 데미지만 늘는 게 다고, 단 거 같은데? 범위가 막 더 길어진다거나 그냥 데미지만 늘어나는데? 그러니까 지금 러쉬랑 블리츠랑 그냥 얘네는 그냥 데미지만 늘어난 거야 결국에는. 아직 하나 남았어. 근데 Hex Chakram Split 이거 보면 다를 수도 있어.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갑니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진짜 갑니다. 쓰리, 투. 잠깐만. 근데 잠깐만요. 좀 빨라진 것 같다? 아니 그냥 크기만 커지고 똑같은 것 같은데? 돌아오는 속도 똑같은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아니 이게 사실 이거 데미지만 늘어나는 게 끝이야. 아니 왜냐면 이게 커지고 이런 게 의미가 없어. 어차피 우린 딱 붙어서 쓰니까. 다른 직업들도 이래? 여러분들? 아 지금 거의 대부분 수치만 늘어났어? 잠깐 잠깐 잠깐만. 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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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마스터 좀 해, 해볼게. 기다려봐. 아니 소울 에레다 조각도 왜 백 개만 하 밖에나. 김찬섭! 됐습니다. 천 개씩 줘 이씨. 백 개씩 딸깍딸깍 그냥 아주 그냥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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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일단 러쉬 마스터 있고요. 그냥 데미지 개수 데미지만 올라가고 끝이지. 그러네. 그냥 데미지만 늘어나고 끝이네. 다 이 정도 수준으로 받은 건가? 아니 왜냐면은 이게 불만이 나올 수가 있는 게 보이드 러쉬랑 블리츠만 받았다? 그러면은 화가 좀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여기에 스플릿 하나 껴주니까 졸라 애매해. 막 화 네 개도 뭐하고 막 그렇다고 만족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막 기존 마스터리 코어보단 나아. 그건 맞아. 우리가 처음에 제일 안 좋은 거를 받아가지고 기존 거보단 나은데 낫긴 해. 낫긴 한데 뭐 이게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낫긴 하다. 아 근데 이제 이게 hex를 찢어놓은 게 조금 거시기 하지 기분이. 어. 캔슬하면요? 아 맞다! 이번에 패치됐댔잖아. 차크람 수입 사용 중 보이드러시가 취소가 되지 않는 현상, 블리츠가 취소가 되지 않는 현상 수정. 이게 버그래요. 어? 나 방금 조, 엄청 늦게 썼거든? 와! 야 이게 일 년 동안 버그였어? 저 나, 나 똑같이 써볼게. 똑같이. 어? 뭐야? 어, 나 왜 이렇게 잘해? 내가 그냥 잘한 거였나? <laughs> 아니, 어 잠깐만요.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원래 삑이 나야 되는데? 아, 아 봐봐. 약간 이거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튀어나가는 경우가 많아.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떻게 했냐면 따닥 썼어. 따닥. 따닥 썼고 어. <laughs> 저기요 억바 니은! 이번 패치된 거 일찍 써볼게 그러면. 아니 버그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못한 거였나? <laughs> 모르겠다. 사실 이거는 체감이 잘 안 되네요. 어, 이건 사실 체감이 잘 안 된다. 어. 아니 근데 진짜 근데 나는 좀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laughs> 생각하려고 하는 사람 중 하나잖아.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안 받은 게 다행인 것 같긴 하거든요. 첫 번째 마스터리 코어부터 시작이 잘못됐어. 그냥 처음에 러시 <laughs> 블리츠 주지. 근데 여기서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잖아? 진짜 이제 남은 거 big hit skill. 히트 스킬만 남음. 진짜 긍정적으로 생각해. 근데 이거 반년 전에 똑같이 얘기했어. <laughs> 야씨, 야 봐봐. 이 새끼 이거 청무, 청무 새끼가 그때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근데 님들 혹시 칼리 키우시는 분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시드스톰은 좀 좋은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크리센터. 근데 좋게 보면 칼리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좋게 보면 칼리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죠. 핵심인 헥스, 레조가 남아있어서 다음 겨울쯤 되면 딜 상승량 미칠 것 같네요. 했는데 응, 어 헥스 하나 받았어. 우리는 잠깐 잠깐 쉬고 있는 거다. 우리는 이제 날아갈 일만 남은 거야? 아 그래도 받기 전까지 좀 찡찡대야 돼? 아우 크레센터. 어? 전분 한번 쳐보자고? 딜 지분율 한번 볼래? 일곱 시부터 십 분간? 아, 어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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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빨리 하자. 스버. 야 일곱 시 되자마자 바로 끊긴다. 그러네? 왜? 어? 잠깐만요. 어? 뭐지? 어? 야 블리츠가 안 나오는데? 아니 수입뿐만이 아니라 헥스, 차크람, 헥스가 다 안 나오는데? 어? 뭐야? 버그다! <laughs> 아니 이러면은 이거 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 여기, 여기서 전분 재는 게. 테섭에서 패치 만약에 고치면은 업데이트 하면은 그때 다시 보자. 에이! 한번 볼까요? 시서펜트 어셀트. 시서펜트 뭐 바뀐 거 있나요? 오, 전함 노틸러스 좀 더 멋있어졌네? 어, 좀 더 얄쌍해졌는데?
아, 아, 이거 아예 아예 컨셉이 육 차에 맞춰졌다. 그죠? 육 차 스킬에서 계속 떠, 조각조각 떨어져 나오는 느낌인데? 솔직히 하울링 피스트 약간 요런 느낌 좋지 않아? 좀 더 이렇게 좀 큼지막한 느낌? 근데 뭔가 이 육 차에는 얘는 좀 너무 뭐랄까 더 얇아져가지고. 근데 바이퍼는 뭐 볼 거 딱히 없는데요? <laughs> 이게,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아, 또 감사합니다. 또 빌려주셔가지고 한번 볼게요. 근데 나 봐도 다 잘 모를 것 같은데? 데미지만 바뀌고 끝 아니야? 스킬을 한번 뚫어볼게요. 와, <laughs> 야 뭐야? 뭐, 뭐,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야 뭐야? 야 국밥 뭐야? 야, 뭔데 이거? 재규어, 재규어 스킬들로 받았네요. 와헌들 전부 극락 같다고? 야 근데 저기 님들 원래 좀 세도 감추고 그러지 않나? 여기는 뭐 투명하네? 결정하기 일보 직전에. <laughs> 우리는 대를 이어야. 여기서 한번 해보자. 잠깐만. 스톰 쓰고 다 써봐. 이렇게. 오호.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잠깐만. 내 재규어들 끝나면 오케이. 이제 이, 이제 이렇게 사냥하는 거야? 야, 야 좋다. 야 와우 육 차 좋다니까? 지금 어 내 그 발칸 지금 건 좀 이상한데 이거 육 차는 날라가죠. 정말 날라갑니다 지금. 어? 쓰, 쓰럽청 진짜 쓰리청으로 바뀌어. 어떻게 말 건데? 어떻게 말 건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와헌도 뭐 괜찮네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발칸 좋다 이거. 나도 빨리 쓰고 싶다. 아, 빨리 쓰고 싶구만. <laughs> 이게 릴리즈지. 아, 생각하면 그러네. 아니 이거 존나, 아니 님들 개웃긴 게요. 이 새끼들 이거 릴리즈 적어놓은 거 이거 이거 마, 맞습니까 이거? 이게 진짜 릴리즈다 진짜. 어?